6장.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오늘 본문의 시작은 르말랴의 아들 베가 17년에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라고 시작됩니다. 요담의 아들인 아하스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는 말이죠. 유다의 11대 왕으로 20살의 왕위에 오르고 16년을 통치하다가 죽었으니까 36세에 요절한 건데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유다의 여러 왕들 중에서 최고로 사악한 왕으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죄악만 골라가면서 행하다가 죽은 그런 정말 최악의 왕입니다. 한마디로 유다의 역사와 신앙 전통을 망가뜨린 그런 사람인데요. 이 아하스는 그 짧은 인생 중에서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에게 등 돌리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그의 범죄에 관한 사항들을 좀 보면요. 첫째로 그 신앙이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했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라고 나와 있죠. 다윗 왕이 가졌던 신앙과 같지 않다라는 것은 완전히 틀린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는 아예 여호와께 정직히 행하기를 처음부터 버린 왕이었습니다. 다른 왕들은 나중에는 비록 변했을지라도 처음에는 그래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기록되는데 아하스는 처음부터 정직에 관해서는 아예 하나님께 거부하고 등을 돌린 자와도 같습니다.
셋째로 이스라엘을 선도해야 될 자가 오히려 이스라엘의 범죄를 따라가는 자가 됩니다. 3절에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라고 나오죠. 이스라엘 왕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될 사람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인과 노예의 입장이 뒤바뀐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넷째로 이방의 우상까지 섬기는 우상 숭배자가 돼서 나라를 온통 우상으로 뒤덮습니다. 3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라고 나와 있죠. 이스라엘의 사악한 길을 쫓는 것도 부족해서 이제는 아예 이방 신들까지 섬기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태양신을 숭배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3절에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태양신 숭배자들의 제사 방법인 인신제사를 드리는 몰렉신까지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으로 에스겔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등이 아예 학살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신랄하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여섯째로 산당제사와 분향을 제거하기는커녕 더 격려하고 장려합니다. 4절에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나오죠. 그래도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진 왕들은 이 산당을 회파하기도 합니다. 근데 회파는커녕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하고 분향한 것을 보면 아주 즐겨 행하고 있죠. 어쩌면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만 골라서 일부러 죄를 저지르는지 기가 막히죠. 그럼 하나님께서 소위 이런 악질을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5절을 보시면 이때라고 시작되는데요. 이때란 어떤 때입니까? 이러한 온갖 죄악과 악을 저질러서 이사야서 7장 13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사람을 괴롭게 하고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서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게 하려느냐, 이렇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모욕한 그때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될 것들 중에 하나는요, 이제 결국에 전쟁으로 내보낸다는 것입니다. 5절에 이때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라고 나오죠. 아람과 이스라엘은 원수지간인데 이 유다를 치기 위해서는 적과의 동침도 마다 않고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해서 침략을 하지 않습니까? 둘째로 약탈로 내몰아버리죠. 6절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라고 나옵니다. 아람에게 엘랏을 빼앗기고 거기 살던 유다 사람들은 다 쫓겨나는 수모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굴종을 당하게 됩니다. 7절에 아하스가 앗수르 왕 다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굴욕적이죠. 당당한 주권국가의 왕이 다른 나라 앗수르 왕에게 나는 왕의 신복이요 당신의 아들입니다. 아니, 이런 굴종이 어디 있습니까? 언제 앗수르 왕이 제 아버지가 됐다고 이런 비굴한 굴복을 하는 것입니까? 또 넷째로 착각에 빠지게 되는데요. 7절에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이 말이 유다의 왕 입에서 나와야 할 말입니까? 이제 구원이 어디에서 오는지까지 전혀 모르는 어리석은 자가 된 것이죠.
시편 18편 3절에 보시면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라고 기록되죠. 오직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는 줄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우매하게 되고 스스로 제 멸망의 길로 달려가게 됩니다. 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축복의 삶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오직 구원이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는 줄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스스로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아버지 그런 이 아하스의 길을 걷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기억하며 걸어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